이찬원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조금 예상치 못한 해프닝으로 영탁 어머니와 이찬원 사이에 벌어진 재미난 통화 사건입니다. 많은 이들이 궁금해하는 이 사건의 전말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과연 누구의 잘못일까요? 이찬원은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라며 혼란스러워했던 이 순간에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최근 미스터 트로트 멤버들은 대국민 감사 콘서트 준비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각자 연습에 열중하며 팬들에게 완벽한 무대를 선보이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바쁜 일정 속에서도 멤버들은 팬들과의 만남에서 기쁨과 행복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영탁과 이찬원은 서울 콘서트 리허설 중 대기실에서 있었던 작은 해프닝을 취재진과 나누며 큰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그날 영탁과 이찬원은 서로의 휴대폰을 잠시 바꾸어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리허설을 마친 후 멤버들은 대기실에서 함께 식사를 하며 여유를 즐기고 있었는데 그때 영탁에게 아버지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이찬원은 그 전화를 자신에게 온 것으로 착각하고 받았는데 알고 보니 전화를 건 사람은 영탁의 어머니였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전날 밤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영탁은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어머니는 이미 잠들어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영탁 어머니는 아들이 전화를 받지 않자 걱정이 커졌고 남편의 휴대전화로 다시 걸었습니다. 이때 전화를 받은 이찬원은 영탁 어머니가 자신임을 알아채지 못하고 왜 아들이 전화나 문자를 무시하냐는 화난 목소리에 당황했습니다. 영탁 어머니는 아들에게 무슨 일이 생긴 게 아닐까 걱정하며 전화를 받은 사람이 이찬원이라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던 것이죠. 이찬원은 순간적으로 영탁의 어머니와 대화를 이어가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하며 난감한 상황에 처했습니다. 결국 그는 전화를 영탁에게 건네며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라며 당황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를 지켜본 멤버들과 제작진은 웃음을 터뜨리며 이찬원의 당황스러운 상황에 함께 웃었습니다. 영탁은 그 상황을 무마하려고 어머니에게 웃으며 설명했고 결국 어머니도 상황을 이해하고 웃음을 터뜨리셨습니다. 한편 미스터 트로트 탑 육의 대국민 감사 콘서트는 청주에서 예정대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서울 콘서트는 예상치 못한 폭우로 인해 무기한 연기된 상황입니다. 청주 공연은 강우 예보에도 불구하고 강행될 예정이어서 일부 팬들과 관계자들 사이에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일 회 공연에 약 이천오백 명, 총 사 회 공연에 일만 명 이상의 관객이 몰릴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방역당국도 긴장을 늦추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는 대규모 콘서트 강행을 막아달라는 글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이번 해프닝은 이찬원과 영탁 어머니 사이의 재미난 일화로 팬들과 대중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번 소식은 팬들에게는 작은 웃음을 선사하며 이찬원과 영탁, 그리고 영탁 어머니의 따뜻한 관계를 엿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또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팀워크와 유머 감각을 잃지 않는 미스터 트로트 멤버들의 모습은 팬들에게 큰 위로와 즐거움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더 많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